안녕하세요. 창업CEO 과정을 수료 후 동기상 수상을 하게 된 허나영입니다. 에듀윌에서 수강 후 강남 지역에서 법인 소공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실제 중개 업무에 필요한 실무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창업CEO 과정은 중개사무소 운영하고 그다음에 계약서 작성을 하고 마케팅 실무 등 상위 1% 공인중개사들이 선정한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의 교육기관에서 검증된 교육 내용으로 교수님들이 지도를 받을 수 있어서 창업CEO 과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 성공하는 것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창업CEO 과정을 통해 다양한 연령대와 배경을 가진 동기분들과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고요. 향후 중개 업무를 하다가 어려운 문제 발생할 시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창업CEO 과정을 통해 창업뿐만 아니라 취업 박람회를 통해 취업 기회도 얻을 수 있고요. 이 과정을 통해 개업 또는 소공으로서의 경력을 쌓는 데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변진 교수님과 김유수 교수님인데요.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 과정에서는 부동산 관련 이론적 지식을 이해하고 암기 위주로 습득했다면 유변진 교수님 과목인 중개 영업 실무는 실제 상황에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고객 상담과 시장 상황에 맞춘 전략 수립 등을 현장에서 즉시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술과 노하우를 현실감 있게 강의해 주신 것 같아서 현장에서 중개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김유수 교수님 과목인 부동산 IT 마케팅 실무는 공인중개사들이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시대에 맞춰 경쟁력을 갖추고 더 많은 고객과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블로그, 유튜브 등 실습 중심의 내용으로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게 강의해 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공인중개사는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안정적이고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듀윌의 부동산 아카데미 창업CEO 과정을 통해 이론과 실제의 차이를 좁히고 공인중개사로 성공하기 위해서 효과적인 마케팅과 부동산 시장의 끊임없는 변화에 최신 시장 동향과 법률 변경, 세무 등을 실제 중개 업무에 필요한 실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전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듀윌 부동산아카데미 창업CEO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경쟁력을 키우고 창업CEO 과정이 동기들과 교류하며 서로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시면서 창업 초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창업 여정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고 성공을 위한 첫 걸음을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 창업CEO 과정과 함께 힘차게 내디시길 응원합니다.
에듀윌.